덩어리가 안- 안에 있어.
어, 어, 갈색이 왜 있지? 하고 냄새가 나는데.
그랬어? 나는 정말 조금 슬펐어.
새로 시켜야 될 줄 알았는데 남아 있었어.
맥주도. 저 이거 흔드는 거 이제 흔드는 거 흔드는 거.
한 번 더 얘기해주면 안 돼요?
혜영? 내, 내, 내 얼굴 안 보게? 혜영쌤이 탑이야.
어, 어디서요?
제일 이뻐. 관악구에서. 100% 알아. 완전히 알아. 완전히. 정말 알아.
밑은 안 좋아해요. 아니 진짜 센터에 있으면 혜영쌤 목소리밖에 안 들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혼잣말 하시고 혼잣말 하고 가고 전 이제 사라질게요. 그래서 혼자 다니는데 진짜 너무 웃긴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, 막 이제 난 그 말이 너무 기억나.
혼잣말 해?
혼자 그 인포 앞에 의자 하나 있잖아요.
음.
아, 이 여유, 뭐 혼자 이 말이 너무 웃긴 거예요, 내가.
오후에 오면은 약간 카페 온 것 같고.
말
기분, 좋- 아, 여기 기분 좋아.
맞아요.
아니, 이제 너무 웃겨가지고, 진짜.
그래서 와, 저 사람들은 다 퇴근하는데 난 출근.
어, 이거 소금이에요.
소금. 네, 대표님 콩가루.
미안해.
아 이거 말씀드리지 말걸 그랬
몸에 해대지, 해내는 건 안 해.
네, 술 많이 드신다. 정도로.
나는 혜영쌤이 부모님하고 사이 너무 좋고, 막 뭐, 어디를 뭘 사서 부모님하고 저 친구 올바로 살았구나.
한잔 아니시죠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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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짠, 짠.
대표님 얼음 더 필요하신가요 혹시?
예.
제가 먹을게요.
아니, 맥주를 왜 시켰어?
어 맥주를 잘 먹.
아니, 무슨 짓이야. 네.
얼음 시켰는데 잘했죠.
미안해. 아이, 부럽다. 아이고, 부럽다. 이야, 이야.
아, 또 당황했어, 나 이거.
나도.
아, 그러니까 카톡으로 갑자기 우산통을 저 세상 같대요.
갈색 있길래 갈색 있길래 어 뭐지?
어, 갈색, 갈색이 묻어있어.
맞아 뭐지?
나도, 나도. 설마. 나는 그런 거 생각 안 했어. 내가 리얼하게 봤, 본 사람이잖아? 어, 이게, 뭐, 뭐지? 어, 이거, 아유, 이게, 뭐야, 이게, 덩어리가 앞- 안에 있어.
아, 아 진짜요?
통 안에, 통 안에, 통 안에. 탕후루 해, 탕후루. 탕, 탕, 탕.
또, 또 똥통 만들었잖아요. <laughs> 매니저님 만졌어요.
응?
매니저님 만졌어.
뭘 만져?
뭘 똥 만졌어요?
그 양산이 하나가 신발장 위에 올려져 있더라고.
왜? 얘가 먼저 만져서 올려놓은 거야.
안 닦았어. 안 닦았어.
똥 안 닦았어요?
안 닦았어. 안 닦았어. 안 닦았어.
안 닦았다고.
나 다 닦았어, 내가. 벽 다 닦고.
그 사람이 자기 걸 안 닦고 그냥 간 거.
너 같으면 닦겠어.
난 똥빠에 한참 이번에 똥통이 바뀌었네.
이게 배송이 하루 전인가 왔는데, 아, 비를 내려봐야 얼마나 내겠냐, 씨. 똥 싸려면 싸라, 이 새끼야. 이 사람은 너무 못했어, 내가 보기엔.
다음 똥은 누굴까?
얼마나 급했어.
이해심이 많아요, 대표님이.
대표님 집 앞까지 갔는데 왜 다시 여긴 거죠? 점.
혜영, 혜영아, 혜영, 혜영아.